여름의 끝자락, 태양이 세상을 뜨겁게 달구는 시간. 배우 김종결 씨의 하루는 느지막이 시작됩니다. 밤사이 찌뿌둥해진 몸을 가볍게 풀고 남은 잠을 쫓기 위해서 방안 가득 햇살을 들이는 게 하루 루틴의 시작. 젊은 날 밤늦게까지 일했던 습관이 몸에 배 야행성이 됐답니다. 일어나자마자 해야 할 일이 있다고 하는데요.
아이고 이 새끼 봐라 이거. 땅콩 너 나와서 똥부터 쌌냐? 에이구.
바로 반려견 땅콩이 뒤치다꺼리.
응. 이거 뭐야 이거? 어?
투덜대는 말투와 달리 능숙한 뒤처리, 팔 년차 애견인.
땅콩.
땅콩이 그릇을 다 비우는 것까지 지켜본 후 그제야 준비하는 첫 끼니. 미리 만들어둔 샐러드와 반찬들을 꺼내고 보글보글 찌개까지 데웠습니다.
아이고 뜨겁다.
눈 깜짝할 사이 그럴듯한 상이 차려집니다.
근데 밥은 반찬 같은 건 누가 이게 다 이렇게 해놓으신 거예요, 그러면?
아주머니가 퇴근하실 때 넣어놓고 가요. 그러면 제가 먹고 싶은 거 보충하고 싶은 거는 점심에 시켜다 먹거나 불러서 배달시켜 먹거나 해서 여기 이렇게.
조금 번거롭긴 해도 하루 한 끼는 든든히 먹으려고 애를 쓴다는데요. 식사를 마친 후 이번엔 청소기를 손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어째 좀 불안해 보이죠?
이야, 이렇게 힘들어서 이걸.
시작도 하기 전에 지칠 판입니다.
됐다. 됐다. <laughs> 되네.
도우미 아주머니가 오지 않는 날에만 집안일을 하다 보니 이것저것 서툰 것 투성이. 잠깐 몸을 놀린 것뿐인데 벌써 지쳐옵니다.
혼자 계세요?
혼자 사는 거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거의 십 년 넘었지.
십 년.
음, 음. 와이프 갔으니까 팔 년 됐구나.
그 아내분은 지금 뭐
응. 응, 돌아가셨지. 팔 년 됐어, 팔 년.
아내를 떠나보낸 지 팔 년이 넘었지만 반평생을 함께했던 아내의 빈자리는 쉬 익숙해지질 않습니다. 해질 무렵 산책에 나섰습니다. 부쩍 떨어진 체력을 다시 끌어올리기 위해서 시작한 운동이죠. 그런데 얼마 걷지도 못하고 벌써 힘에 겨운 모습.
아이고, 다리. 아, 덥다.
바위에 걸터 앉아 숨을 고릅니다. 건강이 좋지 않은 걸까요?
그게 허리가 아파서 그렇고, 원체는 내가 이 팔을 다친 지가 이 년 전 추석이에요. 여기 팔이 이렇게 아주 으스러졌어요. 여기부터 이렇게 칼간전 자리 보이지? 이거 잘 안 보일지도 모르겠다. 그걸 세 번째인 거야. 이 걷는 것도 물리운동의 일종이야. 그렇게 해서 한 칠천 번씩 걷다가 자꾸 느리게 되더라고, 사람 욕심이. 그래서 만 번 무슨 때려 죽여도 채워.
나이 여든, 여기저기 고장난 몸이 잘 움직여주지 않아도 마음먹은 일은 기필코 해낸답니다. 젊은 날은 스물네 시간이 부족할 정도로 이리 뛰고 저리 뛰었다는데요.
연대의대 시험 봤는데 이지망에 수학과 붙었어. 그렇게 하고 학교 다니고 있던 차에 우리 어머님이 하시던 그 일식집이 크게 불이 났어. 가장이라고는 나지 뭐. 형제하고 우리 엄마밖에 없는데. 그래서 그러고 그러고 있다가 티비씨에서 탤런트 모집한다고 그래서 여기 들어가면 돈도 좀 벌고 내가 나름 <laughs> 잘생겼으니까 뽑힐 거다. 이런 생각으로 자신만만하게 가서 자신만만하게 붙었어.
명문대 출신으로 필기시험 일 등, 고생 한 번 안 해봤을 것 같은 귀공자 같은 외모가 한 몫을 해냈습니다. 당당하게 탤런트 공채에 합격한 후 데뷔하자마자 지적인 이미지로 여심을 사로잡았죠. 하지만 연기 경험이 없다 보니 탄탄한 내공을 쌓기까지는 부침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지기 싫잖아. 거기서도 정말 심한 경쟁이야. 그런 경쟁심이 나한테도 많았었나 봐. 그래서 별짓을 다 해보고 연기를 했는데 한 십 년이 지나니까 아, 연기가 이렇게 상황에 푹 빠지는 거로구나. 이걸 알게 돼서 그때부터 연기 잘한다는 말도 듣고 뭐 뽑히기도 하고 이랬어.
특유의 강한 승부욕은 안방 극장에서도 통했습니다. 피나는 노력 끝에 연기에 물이 오르자 그 후론 그야말로 탄탄대로 여인천하, 용의 눈물, 왕과비, 무인시대 등 인기 사극엔 항상 그가 있었죠. 인상적인 연기로 명품 조연이라는 타이틀까지 얻었습니다. 그날 밤 올빼미 향인 종결 씨가 잠들기엔 아직 이른 시간.
숨 좀 잡아.
오랜 지인을 만나 향한 곳은 다름 아닌 노래방.
아유, 안녕하세요.
심심할 때 시간 보내기에 안성맞춤이라는 곳이죠.
아이고. 제목
고향촌이라 했잖아.
고향 추억 시작.
노래방에 올 때마다 부른다는 십팔 번. 과연 배우 김종결의 노래 실력은 어떨까요?
남쪽 나라 바다 멀리 물새가 나르며 뽕을 따던 아가씨들 어디로 가고
호소력 짙은 목소리에 안정적인 창법까지 보통 실력이 아니네요.
잊었단 말.
잘 부르시네. 형님, 요즘 노래 부르러 자주 오세요?
아니, 가자 그러니까 따라왔는데 옛날 생각이 나네.
옛날에 노래도 하셨어요?
노래 많이 했어. 노래를 먹고 살기도 했는데 왜?
언제요?
나 고생할 때. 가게 불나고 이제 돈 생기는 건 뭐든지 다 했으니까. 근데 가는 데마다 인기가 좋더라고.
배우 수입만으론 가족을 부양하기 어려웠던 시절, 부업으로 전 재산을 투자한 식당이 화재로 그만 문을 닫게 되면서 또다시 인생의 고비에 섰다고 합니다. 마음을 추스를 사이도 없이 가장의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밤무대에 섰습니다.
일곱 시에 우리는 퇴근하거든. 그, 그 사이에 밤 사이에 불이 났는데 불이 붙은 시점이 우리 가게다 이거야. 그래가지고 그걸 찾으려고 막 이렇게 돌아다녔는데 꼬부랑 이렇게 올라간대, 불난 지점은. 그건 못 찾았어.
경찰 조사는 원인 불명으로 끝났지만 마음에 남은 상처는 컸습니다. 하지만 위기는 기회라고 했던가 심기일전하고 집을 저당 잡혀 차린 고깃집이 대박이 났습니다. 연예인 일 호 외식 사업가, 창업 천재로 불릴 정도로 큰 성공을 거뒀죠.
천에서 이천 사이. 그러니까 엄청 많은 거지. 싼 데씩 들어왔어. 한 달에. 그 원칙은 그냥 간단해. 좋은 고기 비싼 가격에 사다가 남보다 더, 그러니까 남 백이십, 백오십일 인분 할 때 백팔십 그램 주고, 좋은 고기 주고, 그 다음에 오는 사람 하나하나가 그렇게 고마우니까 신발도 정리하고 뭐 청소하고 이러는 걸 그냥 다 혼자 하다시피 했는데 나는 그게 부끄러운 짓인지도 몰랐어. 내가 그야말로 절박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냥 열심히 했던 것 같아.
다음 날 집에 온 딸이 제일 먼저 하는 건 주방 점검. 그런데
아니, 이런 걸 먹으니까 자꾸 설사하잖아.
언제 산 건지 알 수 없는 김밥이 딱 걸렸습니다.
진짜.
버리지 마. 아니, 그건 매일 먹는 건데 그걸 왜 버려?
얘는 버려도 돼?
그 뭐니?
이상한 폭방인데?
버려, 그건. 그건 버리는데
이건 작년 칠월 십구일.
걱정 많이 되시겠어요.
근데 맨날 이렇게 막 음식도 아까워가지고 못 버리셔가지고 이런 거 먹고 탈나셔가지고 뭐 약 달라고 전화 오거든요.
음.
<laughs> 그러니까 뭘 시키면은 막 며칠씩 저렇게 냉장고에 드시고 하나하나 찍 이렇게 꺼내 드시니까 미칠 것 같아요.
이번엔 또 뭐가 문제일까?
유통기한 지난 요거트
주방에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감지한 모양인데요.
그거 버리면 안 돼. 사온 지, 사온 지 두 주도 안 됐어.
몇 개 버립시다.
아니, 아니, 나도. 내가 알아서, 내가 알아서 보고 먹을게.
새로 사올게.
유통기한이 지난 걸 굳이 사수하는 종결 씨.
내가 정리할게. 가.
음, 나도 거기다.
고집센 아빠와 싸워봤자 입만 아플 뿐. 전면전을 피하고 몰래 버리는 현명한 딸입니다. 대체 유통기한이 지난 요구르트가 왜 이렇게 쌓여있는 걸까?
그러니까 대량으로 사면 싸잖아요. 그걸 사서 쟁여놓고 저렇게 유통기한 지나도 안 버리세요. 그럼 제가 몰래 버린 적도 있고 한데 알게 되면 또 화내시고. 아빠!
어!
아니 혼자 정리도 못하면서 뭘 계속 혼자 산대.
뭐, 뭐.
아니 이걸 왜 여기다 놓냐고.
그게 뭐니?
강아지 패드.
어, 강아지 잘 찾아놔, 거기서.
에휴, 참 이게 개치, 개 침대냐 사람 침대냐.
혹시 오줌 싸면 절로 싸라고. 개침대.
나와봐.
장난 반 농담 반 은근슬쩍 넘어가는 게 종결 씨의 특기라네요.
담배가 여기 있었구나.
그만 좀 해라.
그래, 알았어.
아, 미쳤나봐 연재야. 아버지 담배 가져갔어.
그런데 갑자기 언성이 높아진 딸. 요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라고 합니다.
일단은 가족력에 암이 있고요. 그리고 할머니도 암으로 돌아가셨고 저희 엄마도 어쨌든 암으로 돌아가셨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걱정이 되죠. 근데 본인도 숨차시고 이런 게 제 눈엔 계속 보이는데 그리고 저희 어머니도 폐 쪽, 암 쪽으로 이렇게 돌아가신 거라 아무래도 저는 무섭다 그래야 되나요? 그러니까 무서워요. 아빠 숨 차시는 것도 그렇고 잘 옛날보다 오래 못 걸으시는 것도 그렇고
잠시 후
혼자 이렇게 아무것도 못 하는데 그냥 우리가 들어오던지 아니면 저때 말한 것처럼
음, 음, 음.
연재 때문이라도 저쪽으로 집을 구해서 가던지 하자고.
괜찮아. 네 옆에 있는데, 임마. 내가 밤낮 저녁에 찾아가잖아.
아, 그러다 우리 이사 가면 어떡할 건데?
이사 못 가지, 내가 못 가게 해서.
아니, 김연재 학교 때문에 이사 가면 어떡할 건데?
어? 아이, 어떻게 이사를 가.
갈 수도 있어.
그래, 그럼 옆으로 따라가든지 어쩌든지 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지금부터 가자니까.
아니, 못 가. 응? 여기 여대로 버티고 그대로 그냥 있다가 내가 힘들면 부탁할 거지. 그건 네가 부탁할 일이 아니야. <laughs> 그 다음에 야, 내가 여지껏도 가족을 끌어왔는데,
아니, 그러니까 같이 살아도 끌고 가면 되지.
아이, 그럴 필요 없어. 내가 아직 너랑 멀리 떨어져 살아보지 <laughs> 못해서 모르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충분히 버틸 수 있어.
응.
응?
못 버티는 것 같아.
아니, 버텨.
에휴.
내가 알아서 절제할게.
엄마 있었을 땐 되게 깨끗했고 냄새도 안 났고 그런데 이제 너무 티가 나니까 그래서 좀 속이 많이 상하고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못해서 뭐 제가 더 못 챙겨서 담배를 더 의지하시는 건가 이 생각도 들고, 그러니까 옛날처럼 제가 매일 와서 뭐 이렇게 챙겨드리면 담배를 안 피실까 이 생각도 할 때도 있고, 근데 지금 여력으로는 애들 케어 때문에 제가 못 오니까 그래서 더 적적하셔서 그런가 그 생각도 들고.
물론 생각 많이 하지. 혼자 있는 거 외롭고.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버틸만 해. 그리고 또 같이 사는 거 상상을 해봤는데 나 혼자 사는 것보다 복잡하지 뭐.
의견을 좁히지 못하고 합가 논쟁이 끝난 그날 밤.
할아버지 산소에서 팔 다치시고 나서 좀 간병해줄 사람이 없었고 그때부터 와서 매주 자고 있어요. 수술하셨다가 엄청 놀랬어서 병원에서 퇴원하시고서 계속 돌봐주고 있는 중이에요.
나 혼자 있으면 두려워. 응? 그러니까 밤에 자꾸 소리 지르고 이러는데 어떻게 될지 아니.
혼자 잠들기를 두려워하는 할아버지를 위해 매주 토요일 당번을 자처했다는 손자. 이제 겨우 중학교 일 학년이라는데 참 속이 깊죠.
뭐, <laughs> 네 거야, 그거.
살뜰한 손자 덕에 웃으며 잠자리에 드는 종결 씨. 주말이 기다려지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여기 땅콩이자.
룸메이트 땅콩이까지 데려다 놓아야 꿈나라 갈 준비 끝.
응?
필요한 거 있으면 나 부르고 나가 있을게.
그래? 어.
손자의 잠자리는 방이 아닌 거실. 할아버지가 잠드는 방 바로 앞이라는데요. 늦은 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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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악몽이라도 꾸는 걸까요?
아. 엄마, 엄마, 정한아, 경이야.
어, 왜 그래? 어, 괜찮아?
끙끙 앓는 소리에 불침번 서던 손자가 들어왔습니다.
음, 나, 나 연지야.
손자가 다독이자 그제야 잦아드는 신음. 최근 악몽 때문에 잠 못 드는 밤이 많아졌답니다. 딸과 함께 살면 충분히 보살핌을 받을 수 있을 텐데 종결 씨가 딸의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는 이유는 대체 뭘까요?